안녕하세요. euns연구소입니다. 저는 오늘 프리의 각성에 대해 업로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얼마 전 사십육 화 맨 마지막에 프리의 각성 떡밥이 있었는데요. 프리가 갑자기 왜 이러는 걸까요? 어쩌면 사소한 것 가지고 진지한 걸 수도 있습니다. 눈치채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프리는 거의 항상 살며시 웃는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 프리가 갑자기 화를 내기 시작합니다. 아직까지 정확히 아시는 분은 없으리라 생각됩니다. 물론 저도 잘 모릅니다. 모르겠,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그 분노의 원인은 알고 있습니다. 누구한테도 절대 지지 않았던 프리가 혜성처럼 등장한 롱기누스와 스프리건 레퀴엠한테 패하자 분노를 하였고 각성했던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. 그리고 프리는 그 분노로 훈련을 열심히 하였고 마침내 롱기누스한테 승리를 가져갑니다. 그 승리는 프리에게는 너무 값진 것이 아닐까 생각됩니다. 명대사가 탄생하였고 나는 지지 않아, 절대 지지 않아 라는 명대사였습니다. 전 가끔 프리가 사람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. 그만큼 실력 있는 아이죠. 프리의 각성, 정보가 더 많아지면 동영상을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이상 euns연구소였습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